소관과 대한민국 어떤가?
대한 대한제국 말고 대한민국과 국가 고위직 있나요?
사람 필요하오? 일 분만. 오늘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찾아오게 되지 않았는가. 그렇기 때문에 길과 흉을 점쳐서 과연 소관이 올해 어떻게 운세가 풀어져 나갈 것인가. 그리고 또 그간 인연들도 좀 볼 예정이요. 아, 대평하셨는가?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오 분 늦은 거 가지고 얼마나 큰 차이라고.
아, 기다리다가 세월이 벌써 이렇게 흘렀습니다.
오, 올해 상반기 하반기 운부터 보고 싶네.
멈추라고 하시면은 그대로 멈추고 펼칠 겁니다.
멈춰! 사대번호 일 번이요. 일, 그 다음 삼, 그 다음 완전한 수라고 불리는 오, 그리고 그 이십, 이십일 번, 그리고 육십 번 하도록 하겠네.
야, 받아 적어라. 대감 통장 비밀번호다.
아, 아니야!
순서를 바꾸실 건가요?
오 번을 가운데로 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 번을 맨, 맨 오른쪽으로. 소관이 문간이어서 동반이란 말이요. 그리고 육십 번을 맨 왼쪽으로. 아, 삼 번은 거꾸로 돌려주게.
첫 번째 그림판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 흉측스러운 무관 아니오. 저 건방진 자세를 보게.
이 그림판 같은 경우에는 호기심과 목적을 나타냅니다. 이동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본인이 이제 관심이 가는 곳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저걸로 간신을 베는 검이 아니었는가.
아, 그죠, 그죠.
소관은 모든 간신을 베어버리는 검인 줄 알았더니, 아니 난 조선인데 왜 통일신라가 나오는가. 아니 이리 뭐, 이게 도대체 무슨 배란 말이오.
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상징하는 게 다산이랑 관능이에요.
관능? 우아?
나오면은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일단은.
오!
어떤 선택을 하던 이번 연도는 전체적으로 행복할 겁니다.
행복.
방송적으로 잘 되거나 주변인들이 본인한테 대해주는 거나 전체적으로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정답! 계몽운동.
본인이 뒤집으셨습니다, 이 카드는. 앞으로 돼 있을 때는 '노력이 성과를 이루기 시작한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데 뒤집게 되면은 생각하기 싫었던 문제들이나 피해가 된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다시 눈앞에 들이닥칠 수가 있습니다.
아! 큰일 났구리. 저 못 넘어가는가? 건너뛰기 이런 거 없는가?
어, 그런 거 없습니다.
어, <laughs> 아니 왜 쏘가는데? 화친이요?
단결력과 충성심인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관에 그 동반자가 생긴다는 소린가?
그렇습니다. 어떤 상황이 들이닥쳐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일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저 중앙의 가운데 일을 통해서 진정한 친구들, 잠깐만, 그럼 가운데가 더 안 좋단 소린데, 그럼 관계 제거기 아니요.
논란 하나 터지시나?
논란 엎드려.
마지막 패는 무엇인가?
칼 나오셨네요.
시작과 끝은 칼이요?
논리와 이성을 상징합니다.
나 D요?
예. 티이오입니다.
이러면 뭐가 좋는가?
노력을 통해서 지금보다 더 번창을 합니다 일단은.
풍양존씨, 안동김씨, 향기향자, Let's go!
성공이 다가오는 거는 시간 문제입니다. 근데 그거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이 앞에서 어떻게 노력했는가도 중요하기 때문에 행실을 좀 바르게 하다 보면은 본인한테 더 좋게 다가오지 않을까.
뒤졌다. 내 소득의 십분의 일을 항상 뿌려야 되겠구려. 이제 하반기 걸 볼 수 있겠구려. 진짜 말 그대로 내키는 숫자만 말해보겠네. 이십사, 삼십일, 십삼, 구, 사십육.
뭐 저번에는 사대부는 일이다.
사대문은 일 번이요. 아니 마지막 일이요.
아 진짜 바꿉니까?
어, 일. 못 먹어도 일. 소관 문간인데 왜 자꾸 무관 같은 게 나오는가?
그리 좋지 못한 뜻이긴 합니다. 예, 갈등과 불명예를 뜻하기 때문에 주변인들과 관계가 안 좋아질
배신자가 있었던 것이오. 배신자.
예, 본인이 배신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살아야지 살놈은. 저 그거 아닌가? 저 애굽에서 소관이 본 적이 있소이다.
예, 승리한다는 뜻입니다.
그럴 줄 알았어. 운세가 붙는구나.
근데 이제 성공을 보장하는 그림판은 아닙니다.
에?
무조건적으로 성공을 한다 그런 거는 아니고 보상을 받을 것이다 정도.
이야, 절대 날로 먹는 건 방지가 돼 있구려. 이거 뭔가 이거? 이거 뭐요? 돌려 돌려 돌림판인가?
운명의 수레바퀴인데 불가피한 변화를 뜻합니다.
좋은 의미요? 대격변?
나쁜 것이든 좋은 것이든 둘 다 변화가 일어나요. 진짜 운으로 순전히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냥 싹싹 비는 수밖에 없습니다. 제발 잘 되게 해 달라고.
지금부터 공양미를 바친다면 <laughs> 살 수 있지 않을까? 운명의 수레바퀴 다음이 사실 더 중요할 것 같은데.
분명히 신났죠?
결혼식이요?
가족과 감사를 뜻합니다. 앞에 일조차 커버가 가능할 정도로 그림판이 의미하는 게 행운과 행복입니다. 이전에 있던 게 행운으로 바뀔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죠.
저때 수능이긴 한데, 아니 저게 하반기면 분명 수능이 맞긴 하거든.
이때 중요한 자세는 뭐다? 넙죽 받아 먹어라. 짜잔.
뭐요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칼날 여왕 같이 됐소이까?
배신과 불성실을 뜻하는 뒤통수 맞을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근데 미안한데 저 앞에서도 배신 때린 거 아니요? 야, 하반기는 배신과 행운뿐이구려. 심지어 가운데 가운데가 수레바퀴여서 또 답이 없는데.
종합적으로 이제 상반기 하반기를 다 합치면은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정해둔 대로 하면은 굉장히 잘 풀리는데 이 중반에 딱 조심해야 될 시즌이 존재를 합니다. 자, 하반기로 넘어갔을 때는 주변 사람들에게 실망을 하게 될 가능성이나 본인이 주변 사람들을 실망하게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게 개선하고 싶으면은 확고한 결단력이 있어야 된다.
배신은 화끈하게.
본인의 행실을 조심하거나 남을 그렇게 헐뜯지 마라. 다 조심한다 하면은 이번 연도의 전체적인 운 같은 경우에는 좋은 편에 속합니다.
아, 다행이구려.
근데 이제 하반기에는 좀 조심을 해야 한다.
알겠네 알겠네. 이제부터 관계운을 보고자 하오.
아유, 관상가 양반, 내가 향아치 뒤를 찌를 사람인가?
저놈이 쌍놈이요.
꼴찌 추천해드리겠사옵니다.
아, 대놓고 욕하시면 어떡해요, 이 영감아!
저, 저 보게 벌써부터 저기 지하 건물 밑에 들어가지고 작당 모의하는 거 보게.
<laughs>
럭키님이 생각하는 향대감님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있으면은 성공할 확률이 높은 사람.
빨대 내가 어디 점쟁이한테 들어봤는데 같이 있으면 소관이 빨린다라는 얘기가 있었었네.
빨대 쳐 꽂을 게 많기 때문에 럭키님한테 향아치님이 더 좋은 사람이에요. 진드기가 단물 빨면 그게 똥으로 나오는데 그걸 개미들이 받아먹거든요.
향대감님이랑 럭키님은 서로의 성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관계입니다 일단은.
향대감 그니까 우리는 같이 있어야 된다는 게.
아 근데 미안한데 양념이 없어서 좀 요번엔 단가를 높여야 될 것 같네. 나도 그 땅 파서 나오는 양념이 아니요.
아이 뭐 그럼 나도 아쉬울 거 없지. 이거 뭐 그냥 가, 각자 가던 길 가자고.
그럼 너, 너, 없을걸? 더 맛있는데. <laughs> 나 평점 좋은데.
<laughs> 아, 이 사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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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가 다름이 아니라 소관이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꿀단지, 아니 아니 그 좋은 벗을 한번 확인하고자.
어, 무슨 일이죠?
누가 봐도 그냥 왕이랑 넷인데.
향아치님 같은 경우에는 소재를 던져주는 편이고 견자희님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판단해 가지고 "어 이거 괜찮은데요." 하면은 이제 진행되는.
뭐야, 조공이잖아.
예 약간 조공.
아 이거 명이랑 조선 아닌가. <laughs> 이게 누가, 아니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제후랑 황제 아닌가. 군신이잖아 이거.
진짜 간단히 말해서 군신 관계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옌병. 오몽소자 이제 버릴 때 됐는가. 감당 안 되네. 겨울에 보는 대방어 같은 놈이요. 어 저거 보게 꼭 꽂았다니까 머리에. 저거는 약간 좀 위험하오.
두 분의 관계 같은 경우에는 향아치님이 일을 하다가 오목님이랑 어울릴 것 같은데 하면서 툭 던져주면은 오목님이 "어 좋은데요?"
네.
하면서
더 열받는 게 뭔 줄 아는가. 합방 끝나잖아. 재밌었어요 하고 바로 그냥 꺼지네. 진짜 죽여버리고 싶을 때 한두 번이 아니야.
응, 즐기면 그만이야.
배신 때릴 확률은 있는가?
배신 때릴 확률은 없어요.
<laughs> 야호!
소관이 배신할 확률이 있는가?
향아치님이 배신하실 확률은 있습니다.
야!
뭐야? 배 뭐요?
향대감님이 생각하는 앵보 같은 경우에는 자신감이 넘치고 용기도 넘치고 열정도 넘치는 애예요.
오, 잠깐만. 그러면 여기 있는 죽은 배는 앵보도령이 생각하는 소관이라는 의미구려?
예. 일에 의존을 굉장히 많이 하고요. 항상 현실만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조, 조, 좋은 거지?
두 분의 관계 같은 경우에는 꼴찌입니다.
왜, 왜 그런 것이요?
둘이 그냥 극과 극이에요. 반대예요. 갈 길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양행이 위험하다는 거지?
남향행이 갈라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미안하지만 저거 아무리 봐도 광대같이 보이네만 소관 눈에만 그리 보이는 것이요?
상상하기 나름이죠. 향대감님이 생각하는 남궁혁님 같은 경우에는 현실적인데 진짜 애 같은 면이 있어요.
그러면 혁도령이 보는 소관은 어떤 느낌이요?
직관적인 사람입니다 또.
아니 애플세 왜 자꾸 소관 F가 안 나오는가?
예. 극도로 이성적이다 보니까 본인의 감정마저 이성으로 바꿉니다.
아, 아 맞아. 그거 볼 수 있는가? 소강과 소강과 대한민국 어떨까?
대한 대한제국 말고 대한민국과
소관은 제국인이니까 과연 공화주의자 국가와 어울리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소이다.
아니 이거 왜 나라 퀴즈쇼를 왜 제가 하는 겁니까?
점술가 선생, 당신도 나락에 갈 수 있.
아.
야, 저걸 어떻게 뽑아줘야 되는가?
아.
사람 필요하오?
국가 고위직 있나요?
일 분만. 잠시만 기다려보시게.
아 궁금해요.
겁먹지 말거라. <laughs> 안 죽어. 가보세. 소관과 대한민국 조합.
<laughs>
<laughs>
아 모르겠다. 보고 그냥 나락 가지 뭐.
어. 자, 쿵짝짝 쿵짝짝 짝짝.
아 나 이거 뒤집으면 진짜 인생 족날 것 같은데. 아 일단 좋게 나왔다. 다행이다.
무슨 의미인가?
향대감님이 생각하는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보호를 잘해줄 것 같습니다. 이곳에 속해 있으면 자신감과 권위가 올라가는 느낌이 들고
어... 왜 이렇게 떨고 있는가? 똑바로 해설하게.
어 이 사람이 황제잖아요.
그치?
여기에 속해 있는 게 편안하게 정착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그, 그치요?
대한민국에게 향아치님은
<laughs> 대한민국이 생각하는 소관은 어떠요?
선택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향아치님이.
아, 불법 거주자인가? 그, 아, 하긴 어쩔 수 없지.
지금 불법 거주자고요. 중대한 삶의 전환 직전에 나타나는 카드거든요 이 저지먼트라는 애가.
역사를 잊은 자에게 심판을 내리러 온 것인가?
아 대한민국을 받아들이십시오.
아, 공화주의자의 국가로 소관이 가야 된다는 소리구려.
예 그렇습니다.
해가 잘나서 좀 묘하긴 하네. 아, 어쩔 수 없구려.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에 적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봐주시는 분들이랑 조합 어떠십니까?
오, 좋네, 좋네. 오, 이거 좋구려. 이거 탈취 아니요?
조합은 좋습니다.
근데 내가 들고 있던 거 들고 튀는 거 아닌가?
고얀놈이 생각하는 향대감님 같은 경우에는 좀 바빠요 사람이.
음, 바쁘다.
그리고 항상 콘텐츠든 뭐든 한 보따리 들고 와요. 그래서 그거 들고 기뻐하는 거죠 지금.
아, 추종자 같은 느낌이요?
그죠, 그죠.
소관이 생각하는 고해놈은 어떤 느낌이요?
의견 불일치가 지들끼리 맞는 의견이 하나도 없다.
아, 입맛이 다 달라서 그 요리를 다 하는 게 소관이구리요?
예.
우와, 죽여주는 거이.
조합적으로 봤을 때 너무 잘 어울리는 카드고요. 관계를 해석해 보자면은 향아치님이 어떻게든 힘들게 일을 끝내고 완성을 해서 나눠서 뿌려. 고얀 놈들끼리 "어 야 이거 재밌다. 이거 한번 즐겨보자." 이러면서 이제 봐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댓글마다 다 의견이 다른 거야. "향대감님 이렇게 설명하신 거 보니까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같은데? 그 옛날에 이거랬어." "아니야 그거 아니라니까."
어, 나 벌써부터 속이 안 좋아지네. 오늘 이렇게 구라파 점수를 좀 보았고, 다른 건 모르겠지만 소관과 고얀놈의 관계가 너무나도 맞아떨어져서 조금 당황스러울 지경이다. 왜 이렇게 잘 맞아떨어지는 것이요? 그래도 상반기까지 소관이 설칠 수 있다면 상반기까지는 설쳐도 된다라는 확답을 받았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담을 다 빨았으니 꺼지시게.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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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안 되는가?
뭐요?
연애운.
자, 수고하셨습니다.
Nope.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들가 양반, 전에 대한민국을 봤던 그 용기는 어디 갔는가?
거기에 다 썼습니다.
아, 그럼 인정하도록 하겠네. 오늘 고생 많았소이다.
<laughs>